했습니다. 하는 데까지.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간증을 하는 것은 저를 좀 이렇게 소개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내가 여기 첫날 올라온 김에 그 하나 더 소개할 것이 있는데, 여러분 멀리서 제 옆에 있는 십자가가 보일지 모르겠습니다. 보입니까? 이 십자가가 보통 십자가가 아닙니다. 어떤 십자가인고 하니 지금부터 칠십 년 전, 그러니까 북한 김일성 도당 인민군이 불법 남침해서 우리가 완전히 말하자면 적화되기 그, 그 직전에 미국과 유엔군이 와서 우리를 도와서 이렇게 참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이런 굴곡이 있었는데, 그때 칠십 년 전에 미국의 군목이었던 사이몬이라는, 그러니까 우리말로 고치면 시몬이죠. 사이몬이라는 목사님이 차고 댕기던 그 십자가입니다. 그래서 내가 이걸 차고 댕기면 늘, 어, 그, 어, 이 간증을 합니다. 제가 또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손수건이 하나 있는데, 이 손수건이 뭐냐 하면은 그 우리 그 공산주의자가 그 인민군들이 에, 그, 어, 남한으로 남한을 저 남침해가지고 우리가 남은 땅은 경상북도와 경상남도밖에 없었습니다. 그때 가장 치열한 전투는 어디에 있는가 하니까 지금은 대구구 칠곡 지역인데 다부동이라는 데서 인민군과 아군이 열한 번을 고지를 뺏고 빼앗기면서 참 피비린내 나는 전투가 있었습니다. 그때 말하자면 일사단의 백선엽 장군이 하, 이걸 부하들에게 말했습니다. 내가 후퇴하거들랑 나를 권총으로 뒤에서 쏴라. 이렇게 하면서 그 다부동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는데, 이승만 박사께서 일본에 머무는 맥아더 장군에게 전화를 해서 폭격으로 그 인민군 지역을 포탄으로 해서 무력화해서 드디어 이제 인천 상륙작전이 입고해서 우리 국도를 다시 뺏게 됐습니다. 아, 그러다가 보니, 그러다가 보니 그 대구 시민들로서는 우리 한국군과 유엔군과 그리고 미군이 너무너무 고마웠어. 그때 뭘 전쟁 중이라 드릴 거는 없고 손수건을 한 장 만들어 가지고 그 선물로 드렸습니다. 이걸 여러분이 볼 수 있는지 모르지만 이것이 이렇게 있습니다. Thanks to 유엔 Army, 성조기와 유엔기와 태극기, 그리고 천구백오십일 년 밑에 대구 코리아, 대구 코리아. 제가 이걸 칠십 년 동안을 가지고 있습니다.